안녕하세요. 빵변입니다. 오늘은 대기업이나 기관에서 근무하시다가 정년퇴직을 한 이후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은퇴자가 절대 하지말아야 할 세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년퇴직하신 분들이 인생 이모작을 시작하는 방법은 보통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재취업을 하는 것, 두 번째는 창업을 하는 것, 세 번째는 투자를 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데요. 첫째, 재취업을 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것은 대표이사나 등기이사 자리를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대기업이나 큰 기관에서 일하다 나온 분들에게는 아마도 중소기업 또는 벤처기업에서 대표이사나 등기이사 자리를 권하는 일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럴 때, 아, 내가 인생 이모작을 이렇게 멋지게 시작했다라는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선뜻 그 제의를 받아들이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굉장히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대표이사는 그 회사가 어떤 불법 행위를 저질렀을 때 경찰이나 검찰에 수사를 받으러 다녀야 되고, 회사가 어떤 벌을 받게 될 때 대표이사까지 덩달아서 벌을 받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회사 직원들에게 월급을 제때 주지 못했다, 퇴직금을 주지 못했다 라고 할 때는 대표이사가 형사처벌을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그 회사가 금융기관에서 자금을 대출할 때 대표이사의 연대보증을 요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요즘은 줄었다고 하지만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닙니다. 회사의 경영 상태를 정확히 모르는 상황에서 덥석 대표이사 자리에 취임을 했다. 그러면 후회해도 이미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표이사는 그만두고 싶다고 해서 마음대로 그만둘 수도 없거든요. 그건 등기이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회에 참여를 해서 그 이사회에서 내린 결정이 제3자들에게 손해를 끼쳤다 하면 그 이사회에 참여했던 이사들이 손해배상의 연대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사도 회사를 위해서 연대 보증을 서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고 또 기타의 다른 책임을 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이사나 등기이사 자리 절대로 탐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창업을 하는 거죠. 대표적인 것이 프랜차이즈일 겁니다. 아직 업종이 검증이 되지 않았다 또는 브랜드가 검증되지 않았다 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가맹점주의 입장에서는 그 가게를 잘 키워서 손님들에게 만족을 드리고 단골을 확보하고 그래서 점점 매상을 올리고 이런 것을 꿈꾸고 있지만 프랜차이즈 본사의 이해관계는 다릅니다.
본사는 개별 가맹점이 잘 되는 것보다 가맹점의 절대수를 늘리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야 로열티도 받고 물건도 공급하고 인테리어 같은 것들을 소개함으로써 거기서 마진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경우에 새로운 브랜드를 론칭해서 가맹점이 200개, 300개가 넘어가면 제2의 브랜드, 제3의 브랜드를 바로 론치를 준비하는 프랜차이즈들이 매우 많습니다. 새로운 브랜드의 음식점이 생겼다가 또 금방 없어지는 일이 비일비재하죠. 그런 곳에 가보면 사장님들은 척 보기에도 아, 대기업 출신이구나, 관공서에서 일하셨구나 티가 확연히 나죠. 안에 인테리어는 굉장히 깨끗하고 고급스럽습니다. 문제는 음식이 맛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맛없는 것에 대해서는 사장님이 별로 고민을 안 하세요. 그러면 그런 집이 오래 갈 수 있을까요? 초기에 의욕적으로 인생 이모작을 시작하셨다가 큰 화를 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검증되지 않은 업종, 검증되지 않은 브랜드의 프랜차이즈 시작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가 이제 투자인데요. 남에게 돈을 투자하거나 빌려주거나 할 때 투자 겸 빌려주는 것, 이것이 일석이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계약서를 썼을 때, 아, 나는 투자를 했을 때 여기서 생기는 수익도 받을 수가 있고 만일에 투자가 잘못되면 원금과 이자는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애매한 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빌려주는 사람이 그렇게 작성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그런 애매한 계약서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아, 투자를 해서 잘 되면 수익도 받고 안 되면 원금과 이자는 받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투자가 잘 안 됐을 때 돈을 돌려다오 라고 소송을 낸다면 상대방은 무슨 소리냐, 투자는 위험이 따르고 그 위험을 감내하고 당신이 투자를 한 거다, 왜 돈을 빌려줬다고 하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항변을 합니다. 거꾸로 상대방이 나뿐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로부터 돈을 끌어모았다, 그래서 투자를 유치한 사기를 벌였다, 이렇게 생각하고 수사기관에 수사를 의뢰하는 경우에 상대방은 반대로 발뺌을 합니다. 아니다, 나는 돈을 빌린 거고 돈을 곧 갚을 것이다, 그러니 나는 죄가 없다, 이렇게 항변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투자인지 또는 돈을 빌려주는 것인지 불분명한 구조로 그런 계약서로 돈이 나가게 되면 나중에 투자가 잘못되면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투자의 책임을 져야 되고, 또는 투자가 사기라서 상대방을 형사처벌하려고 할 때는 상대방은 아니다, 돈을 빌린 거다, 다만 돈이 없어서 갚지 못하는 거다, 이렇게 발뺌을 하게 되는 양쪽 다 곤란한 상태가 발생하는 겁니다. 투자를 할 때는 투자, 돈을 빌려줄 때는 빌려주는 것, 그 관계를 명확히 하시고 그 구조에 맞는 정밀한 계약서를 체결하셔야 됩니다. 변호사로 일하다 보면 이런 세 가지 경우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변호사가 8번째 직업입니다. 그래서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런 경험으로 드리는 말씀이니까 잘 기억하셨다가 이 세 가지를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